여기서 물이 들어오고 여기를 통해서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봉수 기능이 되죠. 그래서 이 봉수 기능이 있는 트랩이기 때문에 세면대에서 냄새는 올라올 수 없다. 자, 실리콘. 실리콘을 가져왔어요. 실리콘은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 가지 이유예요. 하나는 물이 여기서 새면서 이 밑으로 이제 뚝뚝뚝뚝 떨어지면 지저분하잖아요. 그걸 방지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가장 큰 이유는 세면대를 고정해야 돼요. 그래서 두 가지가 다 필요해요. 그래서 저기는 뭐 어차피 고정하기 위한 거니까 그렇게 정교하게 쏘지는 않을 건데, 제가 이제 이거를 그 이 수도 호수를 조이고 실리콘을 쏘면 간섭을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실리콘을 이렇게 도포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간단하죠? 그래서 나는 조금 더 넓게 분포 예쁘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발라주면 더 좋겠죠. 이렇게 이렇게 발라주면 더 좋겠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세면대에다가 실리콘을 도포를 했고요. 이렇게 규칙을 정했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만약에 세면대를 시공할 때 실리콘 이 세면대하고 닿는 벽에다가 실리콘을 듬성듬성 떡, 그 덩어리를 이렇게 주면요, 나중에 세면대 철거하는 사람이 철거를 못해요. 너무 힘들거든요. 깨야 돼요, 심할 경우는. 근데 이렇게 하면 요 밑에 이제 손이 닿으니까 칼질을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맨 위쪽이나 이 밑에 이렇게 실리콘을 쏘는 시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이 철거하는 사람 입장을 또 생각했을 때. 그리고 또 여러분들 또 주의할 게 있어요. 얘는 지금 보시면 여기 고무가 있어요. 고무가 있는 부속들은 테프론 테이프라든지 그런 이제 누수 방지 테이프 같은 걸 사용하지 않아도 되지만, 중요한 거는 싱크대도 밑에 그렇고 세면대 밑에도 그렇고 이거 사람 힘으로 조이잖아요. 그럼 안 새요. 안 새는데 번거롭더라도 반드시 사람 힘으로 조일 수 있는 만큼 최대한의 힘을 주고, 그 이후에 연장을 이용해서 반 바퀴 이상만이라도 꼭 돌려주셔야 돼요. 아주 미세하게 셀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귀찮아도 이렇게 조여주시고, 그 다음에 트랩. 옛날엔 P트랩을 했죠. P트랩. 이렇게 P로 생겼죠. 물을 내리면 여기 물이 고여 있어요. 그러면 이제 물 냄새도 못 올라오고 벌레도 못 올라오고, 그걸 봉수 기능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이제 봉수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물을 내리면 여기에서 이제 물이 가둬지고, 여기 구조는, 구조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서 물이 들어오고 여기를 통해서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봉수 기능이 되죠. 그래서 이 봉수 기능이 있는 트랩이기 때문에 세면대에서 냄새는 올라올 수 없다. 삼십오 밀리미터 배관이면 얘가 딱 맞아요. 딱 껴주면 되고, 사십 밀리미터 배관일 때는 어떻게 시공을 하냐, 여기다가 실리콘을 떡칠해서 여기다가 시공을 하면 나중에 배관이 파손이 될 수도 있고 보수를 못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게 끼워놓은 상태에서요, 이렇게 끼워놓은 상태에서 여기다 테프론 테이프를 감아요. 이 바깥에 제일 굵은 쪽이에요.
테프론 테이프를 어느 정도 감냐면요, 거의 한 통 정도 조금 안 되게 많이 감아야 돼요. 얘는 압을 밀어내는 애가 아니고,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누수 방지가 되거든요. 이렇게 시공하는, 뭐 되게 부드럽지만 물이 안 새요. 네. 그렇게 부드럽지, 부드럽지도 않아요. 그리고 마음대로 원하는 만큼 조절하고 껴서 올려주시면 이 망치 공, 주름간 트랩은 설치가 끝났어요. 세면대를 시공하면서 그 굉장히 그 디테일한 부분까지 고급 기술까지 다 설명을 한번 드려봤어요. 그래서 디아이와이로 하실 분들은 가능하면 디아이를, 디아이와이를 할 수 있는 조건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미 기존에 이렇게 앵글 밸브가 설치가 돼 있다 그러면 누구나 쉽게 어, 디아이와이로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요 부분은 잘못 풀르거나 잘못 조이고 그러면 누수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앵글 밸브 부분은 어, 가능하면 이거 세면기 하나 설치하는데 사람 불러서 시공하면 아마 동네 세면대 타일 가게 같은 데 가면 뭐 많아도 한 십만 원 내외일 거예요. 그래서 직접 하시는 것도 좋지만 이런 누수 관련이기 때문에 어, 전문가를 불러서 하시는 것도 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세면대 한번 설치해 봤어요. 영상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제가 지금 구독자가 거의 만 명에 육박하고 있어요. 어, 유튜브 시작한 지는 한 일 년 정도 된 것 같고요. 아, 일 년 조금 넘었네요. 많은 시청해 주셔서 구독자 수가 팍팍팍팍 늘고 있는 것 같아요. 더 많이 구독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 열심히 찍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